어, 이제 bandshaw가 이제 수리가 다 돼가지고 다 돼서 이제 보내려고 하는데, 보내기 전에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전기는 이백이십 볼트 삼상이고요. 이렇게 전기를 올리고, 올렸을 때 이제 펌프 방향이 우선은 톱대가 이쪽으로 좌에서 우로 움직이는 거가 안 맞으면은 전기를 바꾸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전원이에요. 전원. 전원을 이렇게 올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이 톱대를 상을 치면은 그 다음에 자동에다가 이렇게 두고 상을 치면 그냥 계속 올라가요. 계속 올라갑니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어디에서 걸리냐면 요 limit에서 걸려요. 지금 거의 최대로 다 올려놨기 때문에 아, 올라가는 게 너무 많다, 시간이 오래 걸린다, 그렇게 생각하면 요걸 풀어가지고 요걸 살짝 내려주면 돼요. 요렇게 이렇게 내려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더 이상 안 올라가죠. 예, 요렇게 요게에서는 limit가 딱 있어서 더 이상 안 올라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본, 기본 절단은 그냥 이 상태에서 가-, 단순해. 이렇게 이, 이게 이거를 이제 좌우로 하면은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딱 물고 자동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에서 누르면 돌아요. 이게 누르면은 돌고, 절삭유는 언제 나오냐면은 자동으로 지금 절삭유를 자동으로 뒀기 때문에 어, 자동으로 두면은 그냥 바로 절삭유가 나옵니다. 절삭유가 나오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지금 이제 절단이 되고 있는 거고요. 요걸로 이제 내려가는 하강 속도를 조절해요. 요걸로. 근데 이제 많이 풀면은 빨리 내려가고 적게 풀면은 천천히 내려가는데, 처음에 그 속도를 이게 지금 이 상태로 돼 있어요. 그러면 살짝 왼쪽으로 살짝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내리면은 안 되고, 수동으로 뒀을 때는 이게 내려가요. 수동으로 이걸 끄고 톱대 하, 톱대 하 하면은 이렇게 내려가죠. 이렇게 쭉쭉 내려갑니다. 그 다음에 톱대 상 이렇게 되고, 수동으로 뒀을 때는 상하면은 이렇게 바로, 바로 이렇게 되고요. 자동으로 뒀을 때는 상만 쳐도 그냥 계속 올라가요.
그 다음에 멈추려면은 이걸 눌러야 돼요. 이걸 수동으로 뒀을 때 비상을 눌러도 올라가는 건 멈추지가 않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컨베이어하고 톱대가 동시에 되는데, 여기 보면은 컨베이어라 여기 뒤에 있어요. 요게 이제 그 회전을 하게 되면은 여기 체인으로 이렇게 돌죠. 요게 요 핸들이에요. 요 핸들. 이렇게 이렇게 도, 돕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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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내리려면은 요걸 이렇게 내려주면은 요 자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어요. 톱대가. 근데 지금 저기 아, 아이들러는 저기 지금 안 내려가는 걸로 보이는데, 여기 걸쳐 놓게 되면은 무조건 내려가요. 그게 이제 여기에서 이제 압력을 빼주는 게, 여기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압력을 빼줍니다. 이쪽에서. 여기서 빼주면서 이게 요게 피스톤 로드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게 원인이, 원인이 뭐였냐면, 이게 우선은 그때 이제 피스톤 로드 자체가 좀 상태가 안 좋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이 그 limit 장치가 있어야 되는데, 그게 이제 오래 쓰다 보니까 그 밑부분이 디귿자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그게 터져 가지고 깨져 버렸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새로 만들면은 또, 또 터질 확률이 높았기 때문에 그냥 아, 아예 이런 식으로 더 이상 내려가지 않게끔 딱 간격을 조절해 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 가지고 이렇게 넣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, 근데 올리, 올리든지 내리든지 요 부분은 이렇게 하면은 천천히 내려가고, 지금 여기 이제 내려가죠. 내려갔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올리면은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려주면 이건 빨리 내려가요. 이거는 이런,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천천히 내려가고 로라가 내려가죠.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특별하게 뭐 이쪽에서는 기능적인 것보다 이제 절단을 할 때, 절단을 할 때는 어, I로 자르면 안 되고 H, H로 잘라야 되더라고요. I로 하니까 이게 약간 좀 그 소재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H식으로 하니까 직진도가 딱 잘 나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톱날을 이제 톱날 다는 방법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 밀착을 잘 시켜 주시고, 여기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회전해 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청소 같은 거는 이제 여기에서 톱대가 잘 닿을 수 있게끔 이거를 다 올려가지고 이제 볼트 풀면은 이게 다 올라갑니다. 올라가 가지고 청소해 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는 이게 절단을 할 때 절단량을 이제 지금 이게 여기까지 이제 절단해서 이제 다 내려도 상관은 없는데, 이게 절단 limit를 이게 조금 많이 내리면은 조금 이렇게 볼트를 풀어가지고 이쪽으로 내리면은 내려간 만큼 이게 조금 덜 내려가겠죠. 그렇게 해서 맞추시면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, 이게 요 안에도 구리스를 보충하게끔 해가지고 이 안에도 구리스를 새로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가장 큰 처음에 문제점들을 잘 몰랐는데 여기도 이제 구리스를 좀 넣어줘야 돼요. 근데 요게 이제 그 너트가 부셔져 있어 가지고, 근데 이게 피치가 지금 십이 피치예요. 십이 피치, 십이 밀리미터예요. 피치당 간격이 십이 밀리미터예요. 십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이, 이 부분을 가공을 하는 게 우리 그 일반 선명, 범용 선반으로 십이 피치, 십이 밀리미터 나오는 산과 산 사이의 거리가 십이 밀리미터 나온 데가 없어서 서울까지 갔다 왔어요. 갔다 온 다음에 금형 가공하고 조립하고 막 여기저기 알아보고 막 해가지고 하는 시간도 많이 걸렸고, 어, 그렇게 하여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여기 보면은 시, 텐션을 이렇게 그 이게는 이게 절 칼이 이게 두께인 것 같아요. 일 점 육 밀리미터, 일 점 이칠, 일 점 사일 때 텐션을 십이, 십칠까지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십이 정도로 두고선 여기 보면은 이제 조이면은 이게 텐션을 줄 수 있게끔 스프링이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. 어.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, 요거는 이제 핸들, 요거는 이제 핸들로 해가지고 요 각도를 조절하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압 실린더인데, 유압 실린더 같은 경우는, 유압 실린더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핀을 분해 조립을 할 때 여기 핀하고 요거 풀면은 여기 키, 키가 하나 있어요. 그걸 그냥 쏙 빼면 되고, 여기 같은 경우도 요거 풀면은 요것도 쉽게 빠져요. 이렇게 쏙 빼면 되는데, 만약에 이제 이것도 이제 교체 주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교체를 하실 때면은 여기에다가 호이스트로 이렇게 걸어 놓고선 걸고 이제 딱 고정을 시켜 놓은 다음에 요거 풀고선 쏙 빠지고, 여기 풀, 여기 풀고선 쏙 빼고, 그 다음에 호스가 여기 한 개 더 있어요. 여기 호스가 그거 하나 풀고 요거 두 개 풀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벨트 교환은 벨트 교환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고선 벨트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근데 벨트 교환 할 때는 요 레버를 풀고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하게끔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래는 요거는 없었는데 여기서 자꾸 이 풀리하고 요 철판을 치더라고요. 그래서 뚫어 가지고 이렇게 놨고요. 어, 그 다음에 절삭유 호스는 이제 교환을 했고, 절삭유는 요거를 레-, 레버를 열면은 이렇게 하게끔 되어 있고요. 안에 청소는 어느 정도는 했는데 칩이 워낙에 많아 가지고 지금, 어, 한다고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요 핸들을 요렇게, 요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움직여요. 이렇게 요 핸들을 돌리면은 이렇게 움직입니다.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이렇게 고정을 딱 시킨 다음에 고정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보면은 볼트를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 돼요. 볼트를 이런 식으로 조금, 조금 더 해야 되겠네. 이 정도로 하고 볼트를 이제 고정을 시키고, 이게 각도 밴드쇼가 이제 조금 그 이렇게 이 자리로 놓고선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는 특별하게 뭐가 있는지는 지금 기억은 나진 않는데, 음, 요런, 요런 부위불 같은 경우는 이제 기름을 잘 주셔야 돼요. 윤활유 같은 경우 이런데 오일 같은 거 잘 주셔가지고 매끄럽게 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고, 어, 벨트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회전 찐득찐득한 거는 좀 저속으로 해가지고 해야 되겠죠. 그리고 그리고는 뭐 특별한 거는 잘 모르겠어요. 여기도 이제 오일 주는 데가 여기 하나 있고요. <clears throat> 요게 이제 세 개, 세 개 더 추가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요 안에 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보면은 전자접촉기가 두, 그 전자, 전자접촉기의 overload인데 이게 전기를 많이 쓰면은 여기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럼 요걸 한번 누-, 이렇게 눌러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보시게 되면은 이거 밸브를 열면은 밸브를 열면은 이 게이지는 저건 새 걸로 갈았고요. 그 다음에 오일은 오일 보충구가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되고, 그 밑에는 오일콕이 그 저 밑에 보이는 데가 있고요. 펌프는 여기 있고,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요? 그 다음에는 이제 뭐가 있을까요? 레버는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제 핸들이, 그러니까 각도를 풀 때는 요거를 반드시 풀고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음, 그러면은 이게 안 움직여요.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? 어, 요게 말았던 이게 램프인데, 지금 이제 전구는 제가 추가적으로 여기 넣어놨는데 지금 전기는 안 들어옵니다. 그 이게 bandshaw가 이제 각도 bandshaw다 보니까 각도 bandshaw다 보니까 우선은 이게 요거 하나만 사실 잘 때, 잘 잘리면 끝나요. 연속은 원래부터 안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어 그냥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톱날 같은 경우에 이제 직진조를 줄 때는 여기에다가 다이얼 게이지를 요 부분에 딱 걸고선 내렸다 올렸다를 살짝살짝 해가지고 맞추고, 볼트 세 개를 풀러가지고 이렇게 각도를 살짝살짝 잡아가지고 해야 돼요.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핸들 같은 거 이런 걸로 이제 꽉 조이고 풀고 해가지고 또 쓰시면 되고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